네, 아, 오늘도 막 돈 냄새가 막 납니다. 예. 자, 오늘 여기가 온 곳이 어디냐? 여러분, 우리가 돈 왜 열심히 법니까? 돈 열심히 벌어서 소고기 사 먹겠지. 예, 소고기 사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곳입니다. 소고기가 과연 어떻게 길러져서 어떻게 도축되고 우리 입까지 들어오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우리가 사 먹을 때 비싸잖아. 그런데 왜 비싼지, 중간에 도대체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건지 저희가 정확하게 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알려드리기 전에 저 혼자만으로는 좀 부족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전문가분 모시겠습니다. 우와! 막 환호성 막, 와, 박수 막, 우와! 막 폭죽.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경기도 안성에서 한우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곽민준입니다.
작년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기록을 세우셨다고요?
아, 네. 작년에 그 거세우 기준으로 소 한 마리 가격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네. 아, 소 한 마리 가격이 최고가를 기록하셨군요. 그때 얼마 정도 나오셨을까요?
그게 가격으로는 이천오백십이만 원.
이천오백십이만 원.
이천오백십이만 소 한 마리에?
네, 그렇습니다.
아, 완전 차 한 대 값이네요. 그런데 저는 이제 소 가격을 잘 모르니까 그게 어느 정도 평균은 대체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
현재 평균 가격은 이십삼 년도 거세우 기준으로 좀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한 팔백오십에서 구백만 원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한 마리 가격이.
아, 그러면 이 천만 원이 안 되는 건데 어떻게 대표님 소는 이천만 원이 넘어갈 수 있었던 거죠? 아니, 세 배, 세 배가 넘는데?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이거?
소도 좋았겠지만, 예, 또 저희만의 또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네. 아, 이 노하우 이 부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가시죠.
네, 일로 가시죠.
네. 농민갑부.
다 입으셔야 되잖아요, 가운.
예.
네, 가운 다 입으셔야 돼요.
네. 어, 어, 가만히 있어. 어? 오! 오, 내가 느끼기에 난 정수야.
자, 가시죠. 어,
이게 저희 소예요, 이거. 저희 소인데 살짝 염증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아마 하자 처리된 것 같아요. 이거는 하자육.
어,
이제 의심이 가는 측들이 이렇게 한번 갈라 그어봐요. 그어서 이 상태를 보고 이제 근염이냐 아니냐 이렇게 판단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동그라미 표시가 딱 찍힌 게 하자, 하자.
이게 하자. 예, 이게 아마 근염일 거예요.
아, 어, 그렇구나.
이, 이 동그라미는요. 네. 그리고 이것도, 예, 이게 이제 거세고 저희 거. 오, 이건, 이거는 경매단가 좋겠는데요.
어, 어.
등심도 크고, 등심, 예, 얘는 좀 기대되는 녀석이네요.
아, 그래요? 아, 이거 경매가, 예, 아, 어, 기대가 됩니까? 어, 아니, 투뿔이, 투뿔이고 B라는데 이게 경매가가 기대가 되는 거예요?
예. 네.
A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이제 숯불 A, B, C 보고 판단하는 이제 평균가로 판단하시지만 실제로 보는 건 이제 넘버 나인은 이게 등심에서 보면 이제 채끝 쪽에 가까운 부위예요.
어, 어.
채끝 가, 여기가 채끝이고 여기 이제 밑등심이 갖고 이제 여기를 잘라서 지금 저희는 판-, 판정하고 있는데 보시면 마블링이 아주 좋습니다.
아, 네, 네, 어,
아주.
어,
이게 투뿔도 이제 마블링 스코어가 있어요. 칠 번부터 구 번까지 이제 투뿔이라고 해주는데 그중에 가장 뛰어난 게 구 번입니다.
네.
네.
아, 그렇구나. 투 플러스에도 칠에서 구까지 등급이 있는데 구가 나와야지 진짜 일 등이군요.
그렇죠.
어, 아, 기대가 되는군요. 음, 돈 냄새.
여기가 경매장입니다.
아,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아, 실장님이세요?
네네네.
아, 그럼 여기 네.
홍성 축산물 공판장에 경매를 담당하고 있는 경매실장 김성환입니다.
아, 네, 실장님. 여기 뭔가 독서실 같은 분위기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부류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네.
농산물 같은 경우는 사람이 움직이면서 경매를 하지만 그 이분들은 경매를 시작하기 전에 이미 한 시간 전부터 본인이 사고자 하는 물건을 다 탐색을 합니다.
네. 네.
탐색을 하고 경매 시간 전에 와서 이렇게 자리에 앉게 됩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미 마음속에는 결정이 돼 있군요.
어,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
예, 본인이 적어놓은 지역 번호가 이제 그 앞에 나왔을 때 단말기를 통해서 공찰기를 통해서 가격을 입력을 합니다.
어. 네.
그러면 경매사가 앉아있는 저 피씨에 순위별로 뜹니다.
네.
제일 높은 가격부터 일 등, 이 등, 삼 등.
어.
그러면 경매사가 보고 판단을 하죠. 이 가격이 적정한지 아니면 내가 조금 더 받을 수 있는지를.
음. 음.
그래서 적정하다고 판단이 되면 낙찰을 시키게 됩니다.
아, 어, 근데 경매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경매사님이 아, 나 이거 조금 더 가격 올리고 싶은데 마음이 있으면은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나와서 좀 더 끌어올릴 수 있다는 뜻이죠.
어, 뭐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아, 그렇군요. 어? 그러면은 만약에 우리 대표님 고기가 마음에 들어요. 이 아니 대표님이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은 조금 더 막 이렇게 막 펌프를 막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겁니까? 싸늘하다. 아, 그건 안 되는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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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안 되는군요.
저희가 공정한 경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아니 되죠. 혹시 오늘 고기 중에 작년도 최고가 경신할 만한 고기가 있을까요?
아, 저는 오늘 기대를 해봅니다.
아, 그래요?
예.
야, 이거 재밌는 경쟁이 되겠습니다. 누가 기록을 깰 것인가 이런 거 항상 궁금하잖아요. 그거까지 한번 제가 유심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민갑부.